안녕하세요. 1RM 트레이닝의 이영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 부탁으로 어느 구민센터에 헬스장 데스크를 지키고 있어요. 친구가 가족여행을 떠난다 그래서 하루만 좀 대타를 해줄 수 있겠느냐고 부탁을 해서 지금 헬스장 데스크를 지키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뭘 할 게 있나 생각을 하다가 옆에 인바디 보이시나요? 인바디를 보고 한 가지 생각이 났어요. 이제 인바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측정을 할 때 매번 상황을 맞춰서 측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식사 전후, 운동 전후, 오전인지 오후인지, 화장실은 갔다 왔는지 안 갔다 왔는지 이런 조건을 어느 정도 항상 맞춰서 측정을 해주셔야지 인바디 값에 오차가 발생하지 않다기보다는 객관도가 올라가게 돼요. 객관도, 신뢰성이. 같은 조건 하에서 측정을 항상 한다는 가정하에, 그래야지 인바디 측정 결과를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심해가지고 한번 인바디를 그냥 재본 다음에 <clears throat> 한번 물을 이 통에다가 두 번 정도 떠서 왕창 마시고 한번 인바디를 재보고, 그 다음에는 한 푸시업을 한 50회 정도, 50회 푸시업 50회와 한 스쿼트 50회 정도를 해본 다음에 인바디를 측정해 볼 거예요. 총 3번, 그냥 한번, 그리고 물을 왕창 마시고 한번, 물을 왕창 마신 상태에서 푸시업과 스쿼트를 50개씩 총 100개 한 후에 한번 인바디를 측정해서 이 각각의 상황에서 인바디 결과가 어떻게 다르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저 스스로도 조금 궁금하고 심심하니까 막 별게 다 하고 싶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바디 측정을 위해서 양말을 벗어야겠어요. 양말을 벗고 정확한 체중을 위해서 위에 있는 상의도 벗었습니다. 한번 인바디 측정해 보고 올게요. 지금 첫 번째 인바디 측정이 끝났고요. 한번 그러면 바로 물을 왕창 마신 다음에 한번 다음 인바디 2차 측정해 보겠습니다. 각각의 검사 결과는 모두 한번 각각 측정을 다 해본 이후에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물 한번 떠놓은 거 한번 마시겠습니다.
좀 아까 저녁을 먹었는데 밥을 먹어서 그런지 배가 부르네요. 물 마시니까. 좀 더 다른 값을 기대해보기 위해서 물 한 컵 더. 보이시죠? 물 찰랑찰랑. 배불러요, 배불러. 아, 너무 배부른데? 물 두 컵 먹었어요. 두 컵. 한번 이번 다시 측정해 볼게요. 다시 2차 측정. 야. 먼저 인쇄돼서 나오는 동안 첫 번째 결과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결과지입니다. 첫 번째 결과지인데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여기 체중, 골격근량, 그리고 제지방량. 체지방량. 골격근량이 39.2, 그리고 체지방이 17.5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방금 막 물 먹고 잰 인바디입니다. 보니까 물을 두 통 마셨더니, 두 컵 마셨더니 체중이 0.8kg 쪘어요. 지금 체중이 0.8kg 쪘고 86.9로 나오네요. 그리고 골격근량은 그대로고요.
충격. 체지방량이 0.9 쪘어요. 지금 0.9kg. 10분 사이에 체지방률이 0.9kg 늘었습니다. 물 2컵 마시니까. 그러면 이거 세 번째로 이제 한번 푸시업과 스쿼트 운동을 한 후에는 인바디 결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바로 지금 보시죠. 바로 해볼게요. 네. 방금 푸시업 50개를 한 것 같아요. 50개를 한 것 같은 게 중간에서 개수를 까먹었어요. 몸을 안 풀고 하니까 몸을 전혀 풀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푸시업 50개 하려니까 굉장히 힘드네요. 근데 중간에 한 30개쯤 했을 때 정도에 개수를 까먹었어요. 그래서 아마 40 몇 개쯤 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한번 지금 푸시업만 한 상태에서 인바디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고 한 번 더 스쿼트까지 해본 이후에 인바디 결과를 한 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인쇄가 되는 동안 먼저 말씀을 드리면 결과가 지금 푸시업 50개 만에 골격근량이 0.5kg 증가했어요. 지금 푸시업 50개 만에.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 두 번의 측정 모두 골격근량이 39.2가 나왔습니다. 물 마시기 전후, 그리고 이게 방금 푸시업을 50회 한 후에 나온 결과. 방금 제가 인바디에서 본 결과는 조금 달라요. 보면은 보이시나요? 39.4. 이상하다. 인바디 방금 화면에 나온 결과값이랑 인쇄한 결과값이랑 조금 다르네요. 어쨌든 0.2kg, 0.2kg이 순식간에 증가했습니다. 골격근량이. 그럼 한번 스쿼트도 해본 이후에 다시 한번 인바디 측정해서 한번 결과값을 다시 보도록 할게요. 지금도 개수 까먹었어요. 맨날 <laughs> 역도를 하면서 낮은 수의 reps를 반복하다 보니까 개수 세는 게 조금 10개를 넘어가면은 멍해지면서 개수를 자꾸 까먹네요. 어쨌든 인바디 좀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마 이번에 60 몇 개 한 것 같아요. 다리가 굉장히 무겁네요. 스쿼트를 했더니 몸을 계속 꼭 풀어야 돼요. 몸만 풀고 하니까 푸시업이랑 스쿼트가 너무 힘들어요.
양말을 신는 동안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방금 전 푸시업과 푸시업을 한 이후 스쿼트를 했을 때 골격근량은 39.4 똑같이 나왔고요. 체지방량이 조금 높게 나왔네요. 이번에 살짝 0.01kg. 네, 여러분 방금 인바디 결과값에서도 보셨겠지만 인바디라는 게 어떤 원리로 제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인바디의 원리를 설명드리면 손으로 들어온 전류, 미세한 전류가 저희 몸을 통과하면서 발로 지나가면서 뭐 반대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지나가는 그 전류의 저항값을 가지고 이 수치를 도출해낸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도 보셨겠지만 운동을 하기 전에 인바디 값, 그리고 물을 마시기 전후, 물을 두 컵 먹고 한 3분 만에, 3분도 아니죠. 한 3분 정도 되려나요? 3분 만에 체지방량이 1kg가 늘었어요. 체지방량이 1kg가 늘었고, 푸시업을 50개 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골격근량이 0.2kg 늘었습니다. 이처럼 인바디라는 도구가 그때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결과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바디를 너무 맹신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인바디를 의미 있게 사용하시려면은 항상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같은 조건 하에서 아침, 저녁, 뭐 식사 전후, 운동 전후를 맞춰주시면서 항상 최대한 같은 조건 하에서 변해가는 추이를 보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 아마 저랑 똑같은 키에 똑같은 몸무게 혹은 겉보기에 저랑 굉장히 유사한 흡사한 체형을 가지고 있지만 인바디 값은 굉장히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바디를 너무 맹신하시기보다는 눈바디라고 하죠. 흔히 눈바디도 좋은 거고요. 자, 개인적으로 느끼기로는 줄자로 팔, 그리고 허리, 그리고 허벅지 둘레를 측정하시는 게 그나마 조금 더 객관적인 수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힘들어요. 웜업 없이 푸시업이랑 맨몸 스쿼트를 했는데 준비 운동 없이 하니까 굉장히 힘드네요. 아무튼 오늘 재미로 해본 인바디 측정이었고요. 조금 더 이따 편집을 하면서 각각 뭐 물을 마셨을 때, 푸시업 했을 때, 스쿼트 했을 때 자세한 신체 균형 같은 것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집에 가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편집할 때 그런 부분들을 한번 다 추가할 내용이 있다면은 뭐 자막을 입혀서 한 번 더 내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바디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피드백 주셔도 좋고요. 네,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1RM 트레이닝의 이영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